오, 시작을 했다. 너무 힘들다. 잠깐만. 됐다. 하나, 둘, 셋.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저의 작업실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알겠죠? 입구부터 그러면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여기가 제 입구입니다. 거울인데요. 이 거울에는 비밀이 있어요. 일단 이 스티커도 제가 다 붙였고, 이 거울의 비밀은 제가 못생겨 보인다는 것인데요. 보일까? 아무튼 이런 거울입니다. 그리고 벽을 찬찬히 훑어보겠습니다. 베티, 여기는 버섯, 눈알 조명이 있고요. 짜라란 짠짠짠짠짠. 이것은 원래 키티 소파는 아니고 소파에 제가 키티를 이불을 덮어놓은 거고요. <clears throat> 이 데드풀은 아주 예전부터 저와 함께하고 있는 포스터입니다. 섹시. 이거는 시계 태엽 오렌지. 여기 제 방에는 제가 좋아하는 영화 포스터들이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거가 당연히 붙여놨겠죠? 여기는 카이카이 키키고요. 이건 저 그, 그려주신 초상하고, 이거는 저희 사쿠의 엽서들, 그리고 여기 펄프 픽션이 있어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감독이 쿠엔틴 타란티노인데 펄프 픽션이 있고, 여기는 키티가 많아요. 제가 키티를 좋아하기 때문이지요. 여긴 스티커 보관함 보여드릴까요? 보일까? 스티커 보관함이고, 이거는 저의 호박차인데요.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마시고 작업실 있을 때도 마시, 많이 마시고 있어요. 그 다음엔 바나나가 있고요. 제가 바나나 하나를 먹겠습니다. 지금 당이 조금 떨어져서. 여러분, 바나나의 이 끝부분과 이 끝부분은 안 좋대요. 먹지 마세요. 전에 쓰던 작업실 투어하기를 해놓고 몇 년 동안 안 했는데 결국에 그 작업실 뺏어놔서야 작업실을 내가 소개 안 해. 안녕. 안녕.
이렇게 끝은 먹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도 확실한 정보인지 모르지만 먹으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농약이 거기에 모르겠다. 아무튼 다시 그 다음에는 이쪽으로 가볼까요? 드림캐쳐. 아우, 눈뽕. 그리고 여기는 제 예쁜 작품이에요. 뭐 그렇고요. 브랜드에서 나오는 거고요. 이건 니닉 사진이에요. 짜자자자. 그리고 이건 베티붑 티셔츠고 제가 선물 받았어요. 팬분한테. 그리고 지금 갈길을 못 잡고 여기에 놓여져 있는 한 포스터가 있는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영화거든요. 보여줄까요? 이거 The Shape of Water. 틀렸답니다. 여기 오르내림 엘피 포도주스가 있고 배고파. 이거는 제가 녹음할 때 사용하는 헤드폰입니다. 녹음할 땐 이 헤드폰을 씁니다. 국민 헤드폰. 그리고 마이크. 제가 녹음할 때 쓰는 마이크고 이거는 에이케이지 씨 사일사. 이거는 다이나믹 마이크. 제 의자에, 귀여운 의자에 앉아서 소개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제 모니터 스피커. 케이알케이를 쓰다가 그냥 플랫한 소리를 듣고 싶어서 아, 야마하로 바꿨고, 얘는 후치코. 후치코 맞겠지? 산타 후치코고, 이거는 인어공주 스티커, 수, 후치코예요. 이거는 장군이랑 닮아서 산 고양이고요. 이거는 제가 손님이 오면 대접하는 찻잔임 세트입니다. 손님이 오면 포도주스를 대접합니다. 이걸로. 이렇게 맛있게 드십시오. 장비가 많아요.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볼펜인데요. 얘는 지워지는 볼펜입니다. 이 뒤에 지우개로 지울 수 있어요. 볼펜인데. 신기하죠? 전 오타를 손으로도 많이 내기 때문에. 요거는, 요거는 뭐 설명 안 해도 되겠죠? 에이블톤 푸시입니다. Push Push Baby. Push Push Baby고요. 곡 쓸 때 쓰는 거고. 이 친구 아이맥 프로. 인터페이스는 얘를 쓰고 있어요. 얘 유니버셜 오디오. 이 새끼 이름이 뭐더라? 근데 유명한 거라서 그냥 아실 거예요. 찾아보시면. 이거는 아카이 엠피케이 미니.
제일 최근에 나온 애고 흰색을 쓰고 있습니다. 땅땅땅땅땅땅 땅땅땅땅땅. 그 다음에 이거 키보드랑 마우스, 그리고 헬로키티 마우스패드, 이거 내 커피, 이거 썩은 커피. 이 커피는 제가 서비스로 받았는데요. 받은 지 두 달 됐고 이제 먹으면 죽지 않을까. 독, 독약으로서 제가 싫어하는 사람이 여기 방문하면 저 커피를 먹일 작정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그리고 이건 제자한테 선물 받았던 고양이 컵이고요. 이거는 제가 여기서 사용하는 룸 향수로도 쓰고 제 향수로도 쓰는 카르마입니다. 러쉬의 카르마라는 카마. 뭐 막상 별게 없네. 이건 건반이고, 우와! 어! 후. 건반이에요. 이거는 Sex and Drugs and Rock and Roll. 우, 삶의 모토랄까? 그 다음에 이거는 제 헤드셋인데요. 이거는 제 꿈이 게임 스트리머거든요. 그래서 스트리머의 꿈을 가지고 구매한 헤드셋이고, 참고로 게임을 더럽게 못하지만 여러분이 원한다면 해볼 마음도 있어요. 아무튼 제 꿈은 꿈의 꿈?
Have you ever had a dream that that you um you had you
아무튼 제가 해보고 싶은 일이에요. 일? 아니야. <laughs> 요즘에 제가 기타를, 기타를 배워보고 있는데 이거는 헬로키티 기타고요. 코로나에서 나온. 코로나 요즘 위험한 그거지만, 아, 코, 우자! 그리고 헤드폰도 하나 더 있는데 어디 갔는지 모르겠네. 걔는 곡 쓸 때 듣는 헤드폰이 하나 있는데 걔는 아무튼 케이알케이 헤드폰도 하나 더 있고, 요즘에 저는 여기서 지냅니다. 곡도 쓰고 그림도 그리고 글도 쓰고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이 키티방에서. 제가 어? 안녕. 제가 그 뭐시기냐 생각할 동안 강아지 좀 보고 계세요.
혜미야 인사해. 아무튼 저는 여기서 지낸다는 말이고요. 저를 밖에서 어딘가에서 봤다는 어떤 얘기들이 주-, 속속들이 들리기도 하는데 저는 여기서 나가질 않기 때문에 그것은 다 잘못 보셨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천장을 보여드릴까요? 천장은 아직 안 보여줬네요. 천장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이 조명은 제가 새로 산 이 라이트 조명인데 컬러가 마-, 내 마음대로 바꿀 수 있어서 좋은 조명이에요. 그러면은 여러분 이쯤 해서 다 찍은 것 같네요. 마음에 드셨기를 바라며 그럼 안녕히 계십시오. 빠뿌.